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이 주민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청취하기 위해 군정의 최일선인 읍면을 방문해 군민 속으로 들어가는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 군은 지난 삼 일부터 음성읍 행정복지센터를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까지 관내 아홉 개 읍면을 순회하는 찾아가는 군정, 머무르는 소통 현장 간담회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조병옥 음성군수가 직접 읍면에 하루 출근해 주민의 목소리와 고충을 가까이에서 듣고 민원 현장을 점검하는 생활 밀착형 간담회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소통 간담회는 평소 군정 참여 기회가 적었던 주민들과의 대화를 위해 마련됐으며, 조 군수는 생활 현안과 불편사항, 정책 제안 등을 주민들과 격식 없는 대화를 통해 청취하고, 이후 음성 복개천 주차장 환경개선 공사 현장과 음성 파크골프장을 방문, 복개천 주차 공간 감소, 파크골프장 주변 주차 공간 부족 등 현장의 목소리에 군민들과 머리를 맞대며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일 일 군청 상황실에서 생명존중 안심마을사업 협력기관 열두 개소와 자살예방 안전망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생명존중 안심마을 사업은 기존에 군 단위로 추진했던 자살 예방 사업들을 읍면 단위로 세밀화해 추진하고 지역 내 다양한 자원과 네트워크를 적극 연계 활용함으로써 지역사회 자살률 감소에 기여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올해 생명존중 안심마을로는 금왕읍이 선정돼 금왕읍 내 보건의료, 교육, 복지, 지역사회, 공공기관 등 다섯 개 영역의 다양한 기관과 단체가 자살 고위험군 발굴 및 연계, 자살 예방인식 개선 캠페인, 자살 예방 교육 등 음성군의 자살률 감소를 위한 분야별 역할을 담당해 수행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청렴 콘서트가 지난 이십칠 일 음성명작관에서 음성군 공직자와 군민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공직자와 군민이 함께 청렴과 반부패의 가치를 되새기고 청렴한 조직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보조사업자와 민간 위탁사업자를 비롯해 공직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조병옥 음성군수가 청렴을 주제로 직접 무대에 올라 자신의 경험담을 공유하며 참여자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눴으며 실제 업무 현장에서 마주할 수 있는 사례들을 중심으로 부패 방지의 중요성을 생생하게 풀어냈습니다. 이어 열린 이행시 대회에서는 청렴, 소통, 공정이라는 키워드를 활용해 짧지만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담은 창작 작품들이 다수 나왔으며 일상 업무 속의 청렴을 재해석한 작품들로 참여자들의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 질문을 해주시고 계신데
이천이십오 음성 전국 사이클 대회가 지난 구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오 일간 음성 종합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음성군 체육회가 주최하고 대한사이클연맹 및 충북사이클연맹이 주관한 이번 대회는 지난 칠일 전국 아마추어 사이클 동호인 이백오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가 진행됐고 팔일부터 십일일까지는 중등부, 고등부, 일반부 등 여든여덟 개 팀, 사백두 명의 엘리트 선수가 참가해 스프린트 등 열여덟 개 종목으로 구성된 엘리트 트랙 경기가 열렸습니다. 여성 친화도시 군민참여단 정기회의 및 역량 강화 교육이 지난 이십칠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제사 기 군민참여단의 활동을 마무리하고 제오 기 단장을 새롭게 선출하는 한편 참여단의 정책 참여 역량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정기회의에서는 이달 삼십일일자로 임기가 종료되는 제사 기 여성친화도시 군민참여단 단장과 총무에게 감사패를 수여하며 그간의 헌신적인 활동에 감사를 표했고 제오 기 군민참여단 단장 선출이 이뤄졌습니다. 이어 충청북도 경찰청 성평등 담당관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혜경 강사를 초청해 성평등한 경로당 회칙 만들기라는 주제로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음성군이 평생학습관 성인문해교육 학습자들을 대상으로 관내 작은 영화관에서 영화관람 체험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평생학습 기회의 확대와 더불어 문화 향유권을 보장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이날 체험학습에 참여한 학습자들은 평소 쉽게 접하기 어려운 영화를 관람하며 공동체 경험을 통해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으며 배움과 즐거움이 함께하는 평생학습의 가치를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결정하면.
음성군이 오는 시월 십팔일 한빛복지관에서 개최하는 음성 염계달 추천목 경드름제 이천이십오 중고제 전국 판소리 경연대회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경연대회는 음성군의 무형유산인 염계달 판소리 명창과 중고제를 기념하기 위해 기획됐으며 지난해 열린 제이 회 대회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설성문화제 기간에 열리는 이번 대회는 초등부, 중고등부, 대학 일반부, 신인부 등 네 개 부문으로 나눠 구월 삼십일까지 참가자를 모집하며 경연대회 참가자들은 춘향가, 흥보가, 수궁가, 심청가, 적벽가 다섯 바탕 중 자유곡을 십 분 내외로 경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모두가 존중받는 성평등 사회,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이라는 구호로 이천이십오 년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이 지난 구일 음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양성평등 주간은 양성평등 기본법에 따라 지정된 법정 기념주간으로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행사를 통해 성평등 의식 확산과 실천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음성군 여성단체협의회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아 그 의미가 더했으며 행사는 유공자 표창, 여성단체협의회 오십 주년 기념 퍼포먼스, 명화와 노래로 알아보는 성평등 교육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